2023년 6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여긴 딸기 육묘를 하고 계신 전주 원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어미모주 이파리 한두 잎씩 제거 작업과 핀 꽂는 작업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동수가 노지로 저 보시면은 노지로 한 동, 그 다음에 하우스로 한 동, 삽목온과 한 동, 차광망 씌워져 있는데 그 다음에 저쪽에 또 한 동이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 핀 작업은, 꽂는 작업은 평균적으로 한 80에서 85%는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그리고 나머지 지금 보이는 이런 뒤에 남아있는 모들은 다시 삽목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최근에 한 일주일 전에 여기가 흰가루가 보여서 조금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에 어디에나 세트와 광물질을 섞어서 엽면 시비하고 그 다음에 농약과 함께 2차에 걸쳐서 엽면 시비한 결과 굉장히 생육도 좋지만은 어디에나 세트에 있는 분말에 의한 영향에 의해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무도 굉장히 힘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밭자리에서 지금 현재 어미모주는 EC는 0.9 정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자묘에 0.6에서 0.7대까지 지금 주실 예정으로 하고 있고, 일부 구간에서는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그 금방 말씀드린 EC대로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향후 이밭자리는 흰가루를 마저 단도리 하면서 뇌두를 얼마큼 키우느냐가 핵심인데, 금방도 여기 사장님께 그 방법은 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크게 어려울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올해 날씨가 만약에 7월 달에 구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한 달에 3번 정도만 날씨가 좋고 나머지는 다 흐리다 그러면은 올해 딸기 모종은 다 알고 계시다시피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름대로 여기 사장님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시는데, 요 라인은 조금 서운합니다만은 뭐 한 10발자국 정도만 서운하네요. 서운하고 나머지는 뭐 그대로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상황 봐서 추후 영상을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원당이었습니다.